서버 터진 거 아니야? 터진 거 같아.
안, 안, 나, 아니, 들어가졌는데.
포션 먹고 하는 거 애 데리고 다녀야 돼. 애 쫓아가야 돼. 너 어렵게 간다잉. 애 따라가는 거 근처에 몬스터 있으면 그거나 잡아. 공격하는 거 성공하면.
아, 스트레스 받네. 아, 졸려, 와, 씨. 졸려, 졸려. 너무 이게 게임이 편안해서 졸리다. 약간 브금도 약간 잔잔해가지고.
그런가?
이거를 점핑캐 안 하고 레벨을 올린다는 거는 말이 안 되네. 와! 졌, 졌어, 와.
어? 훅 갔네 그냥.
개세다, 와.
가운데.
일 렙 배낭.
와, 거점 정령만은 그렇게 된 거 같은데.
일단, 일단 직진.
올린다.
멈춘 것 같은데?
얘 어디 갔어?
형, 이거, 이거 피브이피 하려고 네다섯 시간 동안 했- 했어요.
뭐 하려고?
뭐야 나? 뭐야? 나갈 수가 없어.
어, 잠깐만.
어디에요?
하나 더 있거든? 잡았어. 내 앞에 있어. 어디, 여기 근처 어디 있어?
바로 근처에서 총소리가 들렸는데?
와! 졌, 졌어, 와.
어? 훅 갔네 그냥.
개세다, 와.